안녕하세요, 윤또윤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좀 감기 같은 거에 걸려서 약간 킁킁 될 거예요. 어, 그리고 만약에 코코 소리가 나, 싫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저번에 이거 똑같이 미니어처 라멘 만들었을 때 이거, 이런 거랑 비슷하게 올렸거든요. 어, 그거랑 같은 제품을 제가 같은 제품으로 미사사에서 같이 샀거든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자, 어, 먼저 경화제랑 주제를 섞어주세요. 그럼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한번 제가 하고 오겠습니다. 제가 미니어처 라면을, 어, 음, 아, 미니어처 라면을 만들 때도 레진을 사용하고요. 부대찌개 만들, 아니, 된장찌개를 만, 아, 된장국을 만들 때도 합니다. 근데 제가 처음에 원래 미소 된장국을 하려고 했는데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서 그냥 된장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다가 황토 색깔을 이렇게 해주세요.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, 됐다. 이렇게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한, 자, 이렇게 해주세요. <gasps> 소음 엄청 크시네요. 저희 아빠의 소음. 쯧쯧. 이해해주세요. 자, 이걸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색깔 나온 것 같기도 한데 다시 여기다가 빨간 색깔을 조금만, 어머나, 그래서 그래서 섞어주세요. 약간 진짜 느낌 나게. 색깔이 변했거든요, 조금? 약간 주황빛, 원래는 그렇게 주황빛은 아닌데 되게 주황빛 같아 보여요, 동영상으로. 한 번만 더. 이렇게 했으면, 자, 이렇게 다 완성이 됐고요. 그리고 제가, 제가 그때 예린양님께서 저 올려주셨거든요. 제가, 어, 화면이, 이렇게 제가, 어, 화면이, 음, 음, 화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애호박을 만들었는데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써보기로 합니다. 제가 두비, 두부 토핑도 있었거든요. 어, 이걸 좀, 좀, 어딨더라?
제가 두부 토핑을 제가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시간이 안, 안 맞으셔서 못할 것 같네요. 자, 이걸로, 이걸로 반반 잘라주세요. 이렇게. 으차. 이렇게 한 번, 다시 또 한 번, 다시 또 한 번. 자, 이렇게 다 됐거든요. 아, 그럼 여, 이거는 여기다가 일단 먼저 조금 된장찌개를 넣어주세요. 근데 왠지 망칠 것 같아서 지금 뭔가 기분이 심히 안 좋기는 하거든요. 왠지 틀린 듯? 기분 탓이겠죠? 왠지 틀린 듯? 자, 그럼 하고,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색깔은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두부 토핑이 없어서 좀 아쉬워요. 어, 여러분 정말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미니어쳐 된장국을 만들었는데 처음인가 싶어서 별로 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만약에 두부 토핑 있었더라면은 조금 더 예쁘게 나왔을까 하는 마음인데요. 할 수 없지만 윤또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